9월 첫째 주 냥코 소식. 고양이의 여름방학 3주차 일정이 나왔습니다. 3주차 일정인 서머레슨이 개최되었습니다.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럭키 티켓을 얻을 수 있는데 이렇게 얻은 럭키로 각종 아이템 및 꼬맹이 고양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냥코 스크래치 복권이 나왔습니다. 두 번 연속 가운데를 선택해서 2등이 두 번 나왔는데 이번에도 가운데를 선택해보겠습니다. 1등이 나왔습니다. 세 번 중 두 번은 2등, 한 번은 1등이네요. 다섯 번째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플티 조각을 하나 얻을 수 있는 9월 강습이 열렸습니다. 최강 무인전설 스테이지가 열렸습니다. 사성 8스테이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확률에 따라 한정 레어캐 쿵후냥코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레어 뽑기입니다. 확정을 준다고 해도 들어가지 않는 게 상책인 DM이 비확정으로 열렸고 6일부터 확뽑이 열리는 썸머걸즈 선샤인이 현재는 비확뽑으로 열리고 있습니다. 6일날 신캐 알리칸토가 새롭게 들어있는 바사라즈 확뽑이 썸걸 선샤인과 같이 열리니 그때까지 존버하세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